오늘 책편지는 황지현님의 에세이 시들어버리는 것까지 꽃이라고 에서 가져왔습니다. 늘어진 문제. 길을 걷다가 무언가를 밟아 크게 휘청거렸다. 다행스럽게 넘어지진 않았지만 이미 놀란 심장은 어디론가 달아나 버렸다. 자취를 감춘 심장을 찾으려 발밑을 바라보니 길게 늘어진 신발끈이 보였다. 심장이 슬그머니 제자리로 돌아왔다. 사실 출발할 때부터 헐렁거리던 신발끈을 조금은 눈치채고 있었지만 모른 채 했던 것 같다. 애초에 내가 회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었을 텐데 말이다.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발목을 잡아채다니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뭐가 그렇게 바빴길래 모른 채 했을까? 바닥에 길에 늘어져 더럽혀진 녀석을 보자니 언제부터 이렇게 질질 끌려왔을지, 밑에서 나 좀 도와달라며 얼마나 소리쳤을지 조금 안쓰러운 마음도 들었다. 이런 자그마한 문제들을 제때 도와주지 않은 채 지나가게 되면 그 문제와 서로 멀어지는 게 아니라 조용하고 끈질기게 따라다니다가 내가 앞으로 나아갈수록 더욱 길게 늘어져 결국 나를 위험한 방법으로 멈춰 세우고야 만다. 곧 흘러내릴 것만 같은 문제들, 헐렁거리는 고민들은 그때그때 잘 보아 살핀 뒤 다시금 잘 묶어줘야 한다. 더 지저분하게 밟혀 내게 큰 상처를 입히기 전에 해결하면 충분히 큰 문제로 키우지 않을 수 있다. 제때에 해야 할 말을 전하지 못해서 오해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귀찮아서 바빠서 미뤄둔 것이 부풀어 올라 되돌리지 못할 만큼 관계가 틀어질 때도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보고 싶다면 보고 싶었다고 말하세요. 아니, 그보다 하기 어려운 말을 미루지 마세요. 미안하다고, 내 잘못이라고, 나 때문이라고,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다고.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